할렐루야. 삼월 팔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육 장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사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니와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애통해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죠. 이유는 뭐냐면 너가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했는데 그들의 눈에 숨겨졌으므로 그들이 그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한 일이라는 것이죠. 평화에 관한 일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하고 그들이 얻는 구원입니다. 여러분, 평화는 이제 샬롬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상태를 샬롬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평화죠. 어, 예루살렘이라는 뜻이 뭐냐면 샬롬의 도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성, 거룩한 도성, 어, 샬롬의 도시. 그래서 예루샬롬에서 샬렘의, 샬롬의 도시, 평화의 도시인데 정작 거기 사는 사람들이 평화를 알지 못한다는 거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어, 참빛, 참생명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평화인데 정작 그들은 평화라는 이름의 도시에 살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그래서 평화를, 진짜 평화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생각하시니까 애통해하는 거죠. 사십삼 절에 보면 날이 이를지라, 날이 이를, 언젠가 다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가 옵니까? 개인적으로 여러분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역사적이고 우주적인 아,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날이 개인적으로도 올 것이고요. 또 예수님 재림하시면 그날은 아, 마지막 때로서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아들을 믿는 믿음을 찾을 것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어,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보면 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시는데, 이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이 어, 유대가 자꾸 이제 로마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반란을 일으키니까 어, 이제 그 군인들을 이끌고 와서 어, 이제 예루살렘을 멸망시킵니다. 토둔을 쌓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높이만큼 그 건너편에 이제 그 흙으로 이렇게 언덕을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안으로 화살도 쏘고 성으로 사다리도 연결하고, 그래서 성을 치고, 그래서 사십사 절에 보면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그들이 멸망받을 때가 온다. 아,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우리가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음, 날이 이를지라 그 날을 맞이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생각하시니까 아, 애통해 하는 거죠. 그 날이 오기 전에, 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니 예수님이 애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애통해 하십니까? 여러분, 애통해 하시는 이유, 여러분 언제 눈물을 흘리시는지 한번, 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없어서 울 때도 있고요. 어, 또 뭐 자식 때문에 울 때도 있고, 또 살다 보니까 뭐 일이 힘들어서 울 때도 있고, 또 뭐 자기 건강 때문에 울 때도 있고. 어, 그런데 여러분, 어떤 면에서 보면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뭐 일, 우리의 건강, 뭐 때로는 뭐 다 지나가는 거죠. 나중에 되면 여러분 뭐, 어, 돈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물론 이제 뭐 살아가는 데는 돈이 필요하지만, 어, 뭐 젊었을 때야, 뭐 가족을 한참 부양할 때야, 어, 또 이럴 때야 이제 뭐 한참 필요하지. 어, 뭐 나중에 건강도 또 사랑도 또 뭐 돈도 자식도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무엇이 요구될까요? 어, 믿음이 요구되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그 믿음 때문에 여러분 울어본 적이 있느냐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울어보신 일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애통해야 할 것은, 어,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울어본 일이 있느냐라는 거죠. 시편 오십삼 편에 보면 다윗 왕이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울죠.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자원하는 심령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십시오. 다윗 왕은 침상이 눈물로 뜰 정도로 울었다 했습니다. 자기 죄 때문에 울어본 사람은 진짜 애통함을 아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는 정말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의 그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려서 울어본 일은 있는가? 우리, 근데 우리의 울음은 육신적인 울음이 많을 때가 아닌가? 정말 진짜 애통한 울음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이 십자가 때문에 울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돌아가실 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난당할 것 때문에 울지 않으셨습니다. 예루살렘의 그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우셨습니다. 그날이 이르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아들을 믿지 못하는, 영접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애통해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애통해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족들의 무엇들, 무엇 때문에 애통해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애통해 하실 텐데 무엇 때문에 애통해 하십니까? 그들이 믿음이 없음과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못함을 보고 애통해 하십니까? 아니면 그들의 사랑과 그들의 돈과 그들의 형편 때문에 애통해 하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그날이 이를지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들의 참된 평화를 잃어버림을 보고 애통해 하셨던 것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일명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하는데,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그 성전 내부에서 장사한 것은 아니고요. 성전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우리가 그 옛날에 회막 출애굽을 어, 말씀을 들을 때 아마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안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밖에 뜰이 있습니다. 뜰이 있는데 뜰에 뭐 번제단도 있고 물두멍도 있잖아요. 이 제사장의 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유대인의 뜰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남자들이 들어와서 이제 어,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의 뜰이 있습니다. 그 유대인인데 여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곽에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성전 안에 들어오는 건 아니고 그 이방인의 뜰까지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뜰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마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멀리서 제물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 제물을 가져오면서 상할 수 있거든요. 뭐 양을 멀리서 끌고 온다. 또 뭐 소를 멀리서 끌고 온다. 뭐 비둘기를 멀리서 갖고 온다. 그러려면 양을 뭐 중간에 먹이기도 해야 되고, 그러다가 또 양이 흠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예루살렘 성에서는 그 그런 제물을, 성전에 드려질 제물을 파는 그런 시장이 형성돼 있는데, 이제 그 시장뿐만 아니라 이 성전의 이방인의 뜰 안에서도 그 일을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마 이것은 그 뭐 대제사장의 묵인과 어떤 회당장의 그 권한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일종의 뭐 수수료를 받는다든지 또는 어떤 그 이익을 취하면서 이방인의 뜰에서 어 그렇게 제물을 팔고 또 성전의 은화로 바꿔주는 어 그런 어 일들을 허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채찍을 들고 그 막 비둘기 팔고 양 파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고 어, 휘두르면서 사람들과 짐승을 내어 쫓죠. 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어, 원래 예수님 그 성전은 어떤 목적입니까? 기도하는 곳이고, 또 사십칠 절에 보면 어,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말씀이 선포되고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이 성전의 본래 목적인데, 여기에서 팔고 사고 그것 때문에 시비가 일어나고 또 그것 때문에 뭐 수수료를 받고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보실 때 지금 예루살렘은 평화를 잃어버렸지만 성전은 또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고 또 이곳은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이 가르치시는 곳인데, 이곳에서 뭐 짐승이 거래되고 거기서 이익을 남기고 팔고 사고 또 이권이 개입되고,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것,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거죠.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권을 얻는 사람들, 굉장히 기분 나쁘겠죠. 왜냐하면 그걸 허락해서 거기서 떨어지는 떡고물을 얻어먹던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어, 그런 사람들, 또 그들과 함께 또 예수님의 말씀에 기분 나쁜 사람들이 있는 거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백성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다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더욱 죽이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사십팔 절에 보면 백성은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는도다. 그래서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니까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우, 미워하고 시기하고 자신들의 이권을 빼앗기고 또 자신들을 사람들이 예전처럼 막 존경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백성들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데 정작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다시 한번 성전의 목적은 무엇인가? 목적은 무엇인가? 기도하고 또 말씀을 잘 읽고 잘 듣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어, 아주 가끔이지만 이렇게 목사로서 설교를 이렇게 할 때 보면 어, 설교하는 시간은, 뭐 예배 드리는 시간은 한 시간 조금 더 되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그래서 어, 아무래도 강대상이 좀 높은 데 있다 보니까 제가 앉아서도 이렇게 볼 때가 있고 또 설교하면서도 볼 때가 있는데, 아, 좀 안타까운 것은 그 짧은 시간에 또 이렇게 휴대폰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휴대폰으로 말씀을 찾고 뭐 성경을 읽는 분도 있지만 그거 말고 뭐 뉴스를 본다거나 아니면 뭐 문자를 보내거나 이런 분들도 있고요. 또 그, 그 시간에 또 이렇게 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 시간에 아마 또 멍하니 다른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그 시간에 뭐, 뭐 하여튼 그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면전에 우리가 서 있는데 그 시간에 그냥 다른 그런 걸 다른 걸 하시는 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한겨울에 또는 그 추위에 그 아침에 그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그 시간에 막, 아니 그 전까지는 막 눈 뜨고 사람들하고 막, 막 얘기하고 하다가 그 시간 되면 눈을 지그시 감고 주무시는지 딴 생각을 하시는지, 그 시간에는 또 뭔가 막 전화기를 가지고 다른 걸 하시고, 조금 어, 목회자로서 많이 안타까울 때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전에서는 예배에 집중하는 건데 말씀을 온전히 듣고 온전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 시간에 그거에 집중해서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가, 어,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나오는데 그 시간에 우리가 어, 다른 것을 하거나 집중하지 못하거나 하나님 면, 면 앞에서 어, 그렇다면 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을 누구가 만나기로 했어요. 여러분을 누가 만나기로 해서 한 시간 동안 같이 밥 먹고 차 마시는데 그 짧은 시간에 그 사람이 내 앞에서 졸아요. 그 짧은 시간에 얘기하면서 계속 전화기해요. 그 짧은 시간에 집중 못하고 계속 딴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왜 날 만나자고 했나 기분 나쁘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드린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참 심히 안타까울 때가 조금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만약에 오늘 우리들의 예배에 오신다면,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의 성전에 오신다면 우리 성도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시거나 눈물을 흘리지는 않으실까? 또는 예수님께서 오늘 이 땅에 오셨을 때, 어, 그 교회 지도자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으실까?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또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고 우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그 새끼를 품듯이 참으로 예수님께서 품으려고 했는데 정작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그들이 참 평화를 잃어버렸도다 예수님이 애통해 하셨습니다. 또한 성전에서 온전한 말씀의 선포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가 울려 퍼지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인데 그곳에서 장사가 이루어지고 그곳에서 어떤 이권들이 발생하고 그곳에서 소란스러울 때 또한 성전의 참성전이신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고 또 애통해 하시며 그들을 내어 쫓인 이 사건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무엇 때문에 애통해 하는가? 또 우리는 우리의 예배에서 우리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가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온전한 믿음으로 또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며 하나님 앞에서 예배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